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도 전기요금은 낮게. 여름철 꿀팁 1탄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 여름철 에어컨 전기요금 걱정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시원하게 여름을 나면서도 전기요금은 아끼는 똑똑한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본론 실외기가 핵심입니다. 에어컨 전기 사용량의 95%는 실외기에서, 에어컨은 바람을 쐬는 실내기보다 실외기가 훨씬 많은 전기를 사용합니다. 전기요금의 거의 전부가 실외기에서 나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실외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실외기, 바람이 잘 빠져야 해요. 실외기 환기창은 최대한 열어두세요. 실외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이 잘 빠져야 기기가 과열되지 않고 전기도 덜 먹습니다. 창문이 있는 구조라면 90도로 활짝 열어두는 것, 이것만 해도 전기요금을 아낄 수 있어요. 일부만 열면 안 되는 이유? 공기가 막혀서 주변 온도가 올라가고 기기가 더 열심히 돌아가야 하거든요. 실외기 주변 정리정돈이 필수. 실외기 근처에 물건 쌓아두지 마세요. 실외기 주변에 물건이 많으면 바람이 잘 안 빠져나가요. 이러면 기계에 무리가 가고 전기요금이 확 올라갑니다. 또한 실외기 뒷공간에 여유를 두는 것도 중요해요. 실험 결과에 따르면 벽에 밀착시켰을 때보다 20cm만 떨어뜨려도 전기 사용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실외기 과열 and 화재 예방법. 실외기 과열, 화재 위험주의. 특히 무더운 날에는 실외기 자체도 열을 받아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 이건 화재 위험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꼭 주의하세요. 예방 팁. 실외기 주변 정리정돈. 사용하지 않을 땐 햇빛 가리는 커버 덮기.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 두기. 전기요금 아끼는 실외기 관리 4단계. 창문은 활짝 열어둔다. 실외기 주변 정리정돈. 벽과의 거리 20cm 이상. 햇빛 차단 커버 사용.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한여름에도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 편의를 위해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름철 건강하게 그리고 절약하며 보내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항상 응원합니다.